자, 개념원리 미적분, 개정 미적분의 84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주어진 조건이 a가 이제 2보다 크고요. gx는 3차 다항식이고, 그 다음에 3차 함수죠. 3차 함수. 그리고 모든 x에 대해서 hx는 연속 함수입니다. 실수 전체에서 연속 함수고, 이제 fx는 이렇게 주어졌어요. 이렇게 결합된 함수로 주어졌고, 자, 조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x가 1이 아니고 x가 a가 아닐 때는 이제 hx가 fx분의 gx로 정의가 되고, 자, h1과 ha는 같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일단 우리 가조건을 한번 이제 활용을 해볼 겁니다. 가조건. 가의 조건을 보시면, 자, hx가 x는 1에서 연속이잖아요. Hx는 x는 1에서 연속이니까 limit x가 1로 할 때, 자, hx는 뭘 쓸 수 있냐면 fx분의 gx를 쓸 수 있거든요. 얘는 h1이랑 이제 같아지겠죠? h1이랑. 근데 이제 이때 fx는 1로, x가 1로 접근할 때는 fx는 지금 요 함수식을 써야 됩니다. 그렇죠? 요 함수식을 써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x가 1로 갈 때 얘는 0으로 수렴하거든요. 그 분모가 0꼴이 되니까 이게 이제 h1이 존재하잖아요. 수렴해야 되니까 우리는 첫 번째 뭘 하냐면, 아, gx는 누구를? x 빼기를 인수로 갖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는 a에서 또 hx가 연속이거든요. 그래서 hx는 x는 a에서 연속일 텐데, 자, 이 얘기는 limit 자, x가 a로 다가갈 때 fx분의 gx는 ha가 될 거고, 또 이때 x는 a는 이제 2보다 크니까 2보다 큰 범위 내에서 자, 우리가 쓸 수 있는 함수, 그렇죠? 2보다 클 때, 그러니까 이때는 요걸 써야 되겠죠? fx를 써야 되는데, 또 이때 보니까 x가 a로 향하면 요게 또 0으로 수렴합니다. 0으로. 그러니까 분모가 또 0꼴이 되니까 또 우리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아, G, A도 GX는 또 x-a를 인수로 갖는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제 우리가 GX를 일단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x-1 3창의 계수를 줬나요? 제가 다시 봐야겠네. 3창의 계수가 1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그러니까 x 빼기 1에 x-a에 나머지 하나는 x 빼기 b를 인수로 갖는다. 이렇게 우리 정의 내리면 되겠네. 그래서 gx를 이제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가조건에서 이제 얘를 다 활용했으니까 이제 나조건을 써야겠죠. 얘는 나조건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나조건에서 실제로 극한 계산을 해서 h1이랑 ha를 구하면 이제 같다식을 쓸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계산을 하면, 자, fx는 지금 여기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면 x제곱 빼기 4x 더하기 3은 x-1 x 빼기 3이거든요. 그러면 요 x-1이 약분되면서 1을 대입하시면 되겠지. 그러면 분모는 마이너스 2로 수렴할 거고, 그 다음에 분자는 요걸 약분하면서 여기다가 1을 대입하면 되죠. 1-a, 1-b로 수렴하겠네. 자, 요 값이 이제 h1이 되는 거 우리 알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얘도 지금 얘를 인수분해하면 요게 x에 a-x, 그쵸? 얘를 인수로 갖습니다, 지금. X-a 이렇게 하나 지워요. 이렇게 지우면 그러면 분모는 마이너스 a로 수렴하겠네요. 그치? 분모는 마이너스 a로 수렴할 거고 분자는 a-1에 a-b로 수렴할 텐데 요게 뭐냐? 그러면 요게 HA가 됩니다. 그래서 요 두 식이 이제 어때? 같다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요거 하나 알아냈어, 이제. 지금 A에 B에 관한 관계식이 이제 하나가 있으니까 하나를 더 이끌어내셔야 됩니다. 어디서 이끌어낼 거냐? 그러면 HX는 모든 x에 대해서 연속이니까, 자, 지금 fx는 보시면 요 2에서 2a 빼기 4가 여기 보시면 우극한 2a 빼기 4인데 얘는 0이거든요. 2a 빼기 4는 지금 0보다 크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불연속이니까 hx는 또 x는 2에서도 연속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 이제 추가 조건이 뭐냐면, 자 이때 hx는 x는 2에서도 연속이어야 되니까, 자, 2에서의 좌극한 값이랑 우극한 값이 같아야겠죠. 그래서 이제 좌극한을 구해보시면 limit, 자, 2의 좌극한을 구해보시면 여러분 구합니다, 얘를. 자, 구하면 얘는 2를 대입하시면 분모는 뭐가 돼요? 분모는 2를 대입하면 1 곱하기 마이너스 1, 분모는 마이너스 1로 수렴할 거고, 자, 분자는 gx 여기다 2를 대입하시면 1 곱하기 2 빼기 a, 2 빼기 b가 되겠죠? 1 곱하기 2 마이너스 a, 2 빼기 b가 될 거고요. 자, 이게 이제 좌극한이고, 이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같아야 되니까 우극한도 이제 계산을 해보면, 그럼 fx는 자, 요식에다가 2를 대입하면 2 곱하기 a 마이너스 2죠? 그러니까 분모는 2 곱하기 a 마이너스 2, 2 곱하기 a 마이너스는 0으로 수렴 안 하니까 바로 대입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분자는 여기다가 2를 대입하시면 똑같겠네. 위랑 똑같죠? 2-a에 2-b가 되는데 이게 서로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2-a는 0이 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지워버리면 되고, 그렇죠? 그러면 b랑 2랑 같던가 아니면 마이너스 1이 2의 a 빼기랑 같아야 되는데, 뭐 여기서는 지금 이게 같을 수가 없죠. 같으려면 지금 b가 2가 되는 수밖에 없겠네. 그래서 이제 b가 2라는 걸 우리가 여기서 찾아낼 수 있고요. 그러니까 b2를 찾아냈으면 요식에서 a 값을 찾아내면 되겠죠. 그러면 b2를 대입하시면 얘는 마이너스 1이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a가 2를 대입하면 2분의 1, 여기다 2를 대입하면 2분 마이너스 a분의 a 마이너스 1에 a 마이너스 2, 요게 서로 같아야 되는데 뭐 a 빼기 1은 0이 될 수 없어요. a가 2보다 크니까 이렇게 플러스로 바꿔주면 a는 2a 마이너스 4가 돼서 a는 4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네요. 그럼 a도 찾았고 b도 찾았으니까 이제 구해야 되는 게 뭐야? 이게 구하라는 게 h1 더하기 h3을 구하려네요. 그럼 h1은 여기서 극한 계산한 걸 구하면 되는데 h1이 이게 h1이죠? 이거 그냥 계산하면 되겠네요. h1. h1은 a가 4고 마이너스 2분의 a가 4니까 마이너스 3 곱하기, 자, b는 얼마입니까? b는 2라고 했죠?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얼마가 돼요? 2분의 3이 될 거고, 여기 이제 h1 찾아냈고요. 그 다음에 h3. 자, h3은 어디에다 넣어야 되나요? h3. h3은 h3은 어디다, h3, 3은 어디다 넣어야 되죠? Fx분의 gx니까 여기다가 넣어야겠네요. 그렇죠? 여기 h1, h3은 잠깐만요. 우리가 h3은 어디다 넣어야 돼? 잠깐만, h3은 어디다 넣어야 되죠? h3은 h3은 지금 뭐 됩니까? Fx 요식에다 넣어야겠네요. 그치? x가 3보다 2보다 클 때. 그러니까 요식 여기다가 넣어야겠죠? 요거 h3은 요게 a가 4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4x, hx는 여기 이제 요식을 이용해 가지고 넣어야겠네요. Gx는 x-1, x-4, x- 여기다가 3을 넣어야겠죠. 3을 넣으면 이 값이 얼마가 되나요? 3을 넣읍시다. 3을 넣으면 12 빼기 9니까 3분의 3을 넣으면 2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네요. 그치? 요 놈이 h3이겠네요. 여기 h3. h3이랑 여기 h1 이걸 더해주면 마이너스 6분의 6, 마이너스 6분의 4 더하기 9네요. 마이너스 6분의 13. 그쵸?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얘는 마이너스 6분의 13이겠네. 그치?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84번 문제를 풀어봤습니다.